월 42만원. 안녕하세요. 카튜브 김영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기다리시는 차량들 중에 기아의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과 현대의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 장기렌트 특판 즉시 출고되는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납기 기간이 인도 기간이 꽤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9월달 현재 기준으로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은 9개월 정도 소요되고 있고요. 현대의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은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먼저 기아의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 5인승 차량이고요. 1.6 EWD 차량입니다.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자, 외장 색상은 오로라 블랙 펄, 내장은 그레이 시트입니다. 총 차량 가격은 4,562만원입니다. 카튜브에서 출고되는 차량으로 고급 프리미엄 썬팅과 블랙박스 2채널이 적용됩니다. 장기 렌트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용기간 48개월 기준 무보증 초기비용 0원이고요. 월 렌트료는 63만 7천원입니다. 선수금 20% 넣었을 때 기준으로는 월 렌트료는 42만 1,000원입니다. 동일하게 48개월 기준이고요. 자, 60개월 기준도 알아보겠습니다. 60개월 기준 무보증 초기비용 0원이고요. 월 렌트료는 62만 5천원입니다. 마찬가지로 60개월 기준에 선수금 20% 납입 시 월 렌트료는 44만 6천원입니다. 자, 아까 안내드린 것처럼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현재 기준, 인도 기준이 대기를 넣으면 9개월 정도 소요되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안내드린 월 렌트료는 전 금융사 비교를 해서 가장 저렴한 렌트료로 안내드렸습니다. 위 차량은 지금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이고요. 고객님 있는 곳까지 7일에서 10일 정도 소요되는 차량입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서 용품을 직접 하신다고 하시면 지금 안내드린 견적서에서 월 렌트료 금액은 줄어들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 5인승 캘리그래피 모델이고요. 이륜입니다. 차량 가격은 4,739만원이고요. 옵션 가격은 221만원. 옵션은 빌트인 캠2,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dual wide 선루프, parking assist plus 2가 들어간 옵션입니다. 총 차량 가격은 5,103만원입니다. 장기 렌트로 안내 드릴 거고요. 지금 외장 색상은 크리미 화이트 펄에 내장은 블랙 시트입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특별하게 저희가 버텍스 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면은 900, 후면은 500으로 썬팅된 차량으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장기 렌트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용기간 48개월 기준 초기 비용 무보증 0원이고요.
월 렌트료는 75만 1,000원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48개월 기준에 선수금 20% 일시, 월 렌트료는 50만 8천원입니다. 이용기간 60개월 기준도 알아볼게요. 60개월 기준 무보증 초기 비용 0원입니다. 월 렌트료는 73만 2천원입니다. 마찬가지로 60개월 기준에 선수금 20% 일시, 월 렌트료는 53만 2천원입니다. 쏘렌토하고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쏘렌토가 월 42만원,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월 50만원. 정말 저렴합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아까 안내드린 대로 현재 기준, 인도 기준이 4개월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지금 안내드린 렌트료가 전 금융사 비교했을 때 가장 저렴한 렌트 견적서입니다. 위 차량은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고객님 계신 곳까지 7일에서 10일 정도 소요되는 차량입니다. 예를 들어 용품을 고객님께서 직접 하신다고 하시면 아까 쏘렌토와 마찬가지로 월 렌트료 금액은 줄어들게 됩니다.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인도기간이 4개월에서 9개월 소요되는 쏘렌토 하이브리드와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위에 안내드린 차량 외에 쏘렌토 하이브리드 5인승 기준, 노블레스 기준이고요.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파노라마 선루프, 외장은 스노우 화이트 펄, 내장 시트는 올리브 브라운 컬러 시트입니다. 지금 현재 10대 이상 정도 남아있고요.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캘리그라피 5, 6인승 기준이고요. 5대 정도 남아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마찬가지로 5인승 기준이고요. 2대 남아있습니다. 소량 컬러별로 남아있으니 빠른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 또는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산 차종 중에 세단 K5 하이브리드와 아반떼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특판 차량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튜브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